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잘하시는데?
엉덩이 괜찮다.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잘.
좋은데?
상처 받았어요.
빌리가 월드투어 중 LA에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LA에서 빌리에게 어떤 일이 생겼는지 궁금하시다고요?
기자의 사심터뷰에서 지금 만나보시죠.
네, 오늘 사심터뷰의 주인공은 바로 LA를 찾은 빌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빌리뷰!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츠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에 있는 빌리 문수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공주 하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빌리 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리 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빌리 하루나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빌리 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머나먼 곳에서 저희가 만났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제가 듣기로 벌써 13개 도시 미국 투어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내일이 마지막이신 거죠? 어떠세요? 지금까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 저희가 또 미주 투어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 많은 이제 해외 빌리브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동안 여태까지 못 만나뵀었던 그 기간만큼 더 열정적이고 좋게 공연을 즐겨주셔가지고 저희도 매일매일 행복하게 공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내일 엄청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벌써부터 듣고 있어가지고 마지막 무대만큼 지금까지 이제 성장한 거를 마지막에 딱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막 우시는 거 아니에요? 내일 마무리할.
와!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약간
저희가 약간 다 감수성이 풍부해가지고
한 달 정도 되셨는데 미국 살이 어떻게 좀 적응되셨죠, 이제 완전히?
약간 보면은 멤버들이 되게 약간 자연스럽게 자유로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되게 뭔가 프리한 느낌으로 처음에는 되게 헉, 어떡하지 이랬는데 영어도 되게 잘.
어머, 어학연수, 단기 어학연수를 거의. <laughs> 제일 기억에 남는 혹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미국에 오셔가지고?
저는 무대에서 있었는데 저희 한국어 가사를 다 따라 불러주시는 게 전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발음을 너무 정확하게 다 따라 불러주셔서 얼마나 많이 이걸 들으셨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응원법도 해주시고.
진짜로? 네, 저희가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갈 건데 사심터뷰잖아요. 제가 약간 K-팝을 엄청 좋아해요. K-팝 덕후거든요. <laughs> 사심이 너무 가득한 인터뷰. 제가 멤버분 한 분 한 분께 너무 드리고 싶은 질문이 많아서 제 질문을 준비를 했어요. 먼저 수아님께 제가 이제 막 찾아봤는데 보부상.
아, 맞아요.
막 립밤 꼭 들고 다니시고 막 이렇게 하는데 최근에는 꼭 들고 다니는 템이 뭔가 추가가 됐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맞아요. 일단 립밤은 빠지지 않고요. 요즘에는 보조 배터리?
네, 진짜 꼭 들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랑 그 머리 집게핀. 네, 제가 원래 머리가 굉장히 짧았었는데 지금 데뷔하고 제일 많이 기른 느낌이에요.
근데 저 제보할 게 있는데 요즘 수아 언니가 가방을 작은 걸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짐이 항상 너무 많아서 제 거에 넣어요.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것 좀 어떻게 해줘. 아니 그냥 가방을 큰 거를 다시 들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아, 왜냐면 제가 가져온 가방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좀 작은 거, 하나는 이제 백팩이에요. 근데 현장에 왔을 때 그 백팩을 갖고 오는 게 조금 뭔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 그냥 작은 걸 가지고 이제 가야겠다 하는 하람이가 정말 큰 보부상이에요. 숨겨진 보부상이어가지고.
그러니까 혹시 몰라 넣는 스타일이에요.
그렇죠. 막 홍물챙이 너무 많아요. 혹시 몰라 챙기는.
다 있어, 다 있어.
원래 주변에 다 이것저것 들고 다니는 친구 있으면 아, 이거 없어도 얘가 있겠지 약간 하는 마음에 안 챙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그래서 약간 맨날 빌리고.
안 챙기는 친구들 여기 츠키랑 현이고.
저 자주 챙겨요.
좀 그래도 근데
아니래요, 아니래요.
미안해, 막내들아.
뒤에서 조용히 아니야.
언니가 미안하다.
다음에 츠키님.
저요? 네.
네, 츠키님은 근데 이건 사실 츠키님하고 하루나님한테 공동으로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긴 했었는데 일단 츠키님이 그 공룡 발음이 안 된다고 하셨었잖아요.
아, 그쵸.
근데 요즘에는 조금 늘었다. 어떠세요?
저는 그 시절부터 못한다는 생각을 안 들었었는데 <laughs> 근데 좀 늘었어요.
좀 늘었어요?
네네네. 네, try. 오케이. 골령.
아니, 아까 잘했잖아.
아, 나 긴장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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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저 약간 힘을 빼야 되거든요. 힘을 뺄게요. 할게요. 골령.
이게 좀 더
얘가 좀 힘을 빼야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앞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항 없이 다 터지셨거든요.
아, 진짜요?
제가 찾아보니까 일본 분들이 한국 발음할 때 제일 어려운 게 공룡이랑 딸기, 엉덩이.
와, 저 안 돼요.
엉덩이. 그거 엉덩이요, 엉덩이요.
잠시만요. 이응, 이응, 이응이에요?
엉덩이.
엉덩이.
이건 괜찮은데?
엉덩이.
엉덩이 잘하시는데?
엉덩이 괜찮다.
하루나님은 어떠세요?
엉덩이?
일단 배우고 있어요.
아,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잘하시는데?
엉덩이.
엉덩이 잘하시는데?
괜찮다.
공룡, 공룡 버전.
공룡.
공룡, 공룡 버전.
공룡.
아니, 저 상처 받았어요. 루나는 발음이 좋다. 루나는 나도 좋아.
너 발음 유니크해.
아, 유니크해. 츠키 같아.
그러니까 귀여워.
아, 너무 좋다. 특별한 거지?
특별한
특별한 거지?
제일 하드코어 하나 더 있어요. 별 말씀을요.
잠시만요. 야, 해줄.
별
에, 아, 이거.
별 말씀.
아, 츠키 너무 예쁘고 너무 잘해.
별 말씀을요.
별 말씀요. 왜?
씀을요.
별 말씀요.
혹시 하루나님 되세요?
잠깐만. 별 말씀을요.
알았어, 별 말씀을요.
별 말씀을요.
오,
별 말씀요.
다음 질문 가실게요.
한국 음식 중에서 로제 찜닭을 제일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최근에 혹시 빠지신 한국
아, 잠시만, 너무 많은데? 뭐 있지? 아, 일단 두바이 초콜릿 요즘 진짜 맨날 찾고 다니고, 좀 너무 좋아하고, 또 마라 로제?
맨날 먹었어, 맨날.
그것도 좋아하고, 예.
아, 로제를 좋아하시는구나.
예. 근데 이제 그냥 로제로는 만족할 수 없는 <laughs> 마라탕을, 네. 마라탕을 더 좋아하거든요.
마라탕 다 좋아하세요? 다들?
네.
좋아요. 진짜 사랑해요.
그래서
저희도 완전
여기도 팔아요?
맞아.
마라?
아, 완전 완전.
진짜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
소리말하네. 소리말로 있어? 우리 집 근처에도 있는데.
진짜? 어머.
저기도 로제 마라 팔잖아요.
와, 저거 너무 맛있어요.
당장 시켜.
좋은데? 빙수도 좋아하고.
여기에 그 요걸랜드라고 혹시 아세요?
우리 요도 월드.
응, 알아요, 아세요? 진짜 가격도 싸고 엄청 푸짐해요. 근데 여기는 아이스크림을 본인이 풀 수 있거든요.
새콤달콤해요?
그러니까 토핑도 내가 마음껏 원하는 대로, 과일도 종류 엄청 많고.
가보겠습니다. 좋은데?
다음은 하람님. 약간 학창 시절에 그 밴드 그룹 하실 때 약간 좀 저희한테 공유해 주실 만한 약간 재밌는 썰? 혹시 그런 거 있으실까요?
재밌는 썰이라기보다는 그때 여자 학생들한테 편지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축제 끝나거나 뭐 무슨 데이거나 이러면은 선물 같은 것도 많이 받고, 근데 거의 여자친구들한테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럼 약간 보컬도 오디션으로 결정되는 그런 거 아니에요? 보통 동아리 같은 것도.
맞아요. 치열했어요. 거의 한 12대 1로 들어왔던 것 같아요.
와, 12대 1이면 진짜 세다. 동아리가 아까도 저 여기서 봤거든요. 무대 하시는 거. 노래를 진짜 가창력이 막 이렇게 하시던데?
감사해요.
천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악기랑 뭐 게임, 취미 부자시더라고요.
네, 어제도 했어요. <laughs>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를 즐겨 하는데.
어떤 게임을?
아, 진짜요? 뭐, 어떤 거 하세요? 저랑 듀오 하시면 되겠다. <laughs> 저랑 보듀 가시면 되겠다. 와! <laughs> 최근에 멤버들이랑 루미큐브 핸드폰으로 하는 거, 네, 진짜 많이 해요.
루미큐브. 다른 분들도 그럼 다 원래 게임을 좋아하세요?
저 오늘 2시간 반 했어요.
루미큐브에 빠졌어요, 최근. 여기 분들이랑 리그 오브 레전드를 같이 했거든요. 여기 미국 분들이랑.
네.
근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채팅도 막 영어로 막 치고 하니까 공부되는 느낌?
대단하시다. 진짜 취미를 갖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취미를 찾고 있거든요.
이게 약간 취미라는 거를 정의하기가 되게 힘들지 않아요?
캘리포니아 사시니까 약간 서핑 같은 거.
친구들 보면 진짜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바다가 가까우니까.
맞아요.
약간 20분 거리거든요, 집에서. 그래서 산타모니카나 막 이런 데 가가지고.
와, 진짜 버킷리스트.
수현님, 제가 찾아봤을 때 MC가 꿈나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뭐 음악 방송 MC를 하고 싶다. 혹은 뭐 예능 방송 MC를 하고 싶다.
아, 시켜만 주신다면야 저는 언제든 준비가 돼 있는.
멤버들끼리 있을 때도 약간 조금 이렇게 주도하시는 스타일이세요?
조금 뭐 case by case인 것 같은데 저가 MBTI는 I인데 멤버들이랑 있으면 그렇게 대문자 E가 대문자.
대대문자.
네, 대대문자.
아, 언니 I였구나.
나 I 80 나와.
어? 언제부터요? 그러면 마침 지금 딱 마이크를 들고 계시잖아요.
아, 네.
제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빌리분들을 인터뷰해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새로 이게 MC 도넛으로 네, 오게 됐는데 <laughs> 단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빌리브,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혹시 방금 Believe You라고 하셨잖아요. 그 속에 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네. Believe you. <laughs> Believe you.
저한테 지금 끼 부리시는. <laughs> 그럼 최근에 또 앨범을 발매를 했잖아요.
네.
또 곡 소개 한 번만, 타이틀 곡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담당이 누구?
수현 언니 담당이었어요.
네. <laughs> 네, 다음에는 From 부탁드릴게요. <laughs>
<laughs> 잘하신다. 나중에 꼭 MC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진짜 잘하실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저도 막 엄청 오래 하진 않았지만 뉴스 인터뷰랑 또 약간 이렇게 모셔서 함께 하는 인터뷰는 엄청 부담이 되는, 제가 지금 엄청 사실 굉장히 긴장하고 있거든요. 아니, 긴장하지 않아 보이는 것 같지만 매우 긴장을 하고 있고 <laughs> 제가 어제 저녁에도 계속 기억사탕 보고 막 보면서 이렇게 아침에도 긴가민가를 듣고.
티가 안 나요.
아니, 그 노래 진짜 좋은데? Snow.
Snowy Night.
진짜. 진짜 솔직히 지금 딱 겨울인데 역주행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제 최애곡이에요.
그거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시윤님께 스타킹에 <laughs> 나오셨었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스타킹에 출연을.
아, 그게 제가 항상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이나 이제 가족들 다 같이 친척들 모이는 자리에 항상 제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이런 게 뭔가 자연스럽게 저희 가족들의 문화가 됐었었는데 그때 증조할머니께서 제 영상 찍어서 한번 보내보라고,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스타킹에 보냈는데.
또 좋게 귀엽게 봐주셔가지고.
그때 그럼 모임 분들은 어떤?
그렇게 끼 있는 애기들 <laughs> 같이 베이비 원더걸스도 하고.
그때 몇 살이셨어요?
4살이었어요.
춤은 어떻게 외워요? 4살이?
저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 하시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계속 외우고 했던 것 같아요.
약간 아이돌이 되시는 분들은 남다른가 봐요.
빌리. <laughs>
저희 여기까지 저희 멤버분들 개인별로 질문을 드려봤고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갈 건데 극강의 밸런스 게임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쓰리 컨테스트에 이 사진을 내보낼 거야.
아니, 앞에 있는 거라면 바로 가야지.
저는 저 얘기 듣는 거 자체 스트레스예요. 네?
아니, 저 F예요. <laughs> 왜 나한테 전화했지? 그러니까 내가 뭘 해줄 수 있는데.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점점 밑에 더 뛰어오를래. 점점 이대 한껏 가볍게 jump on trampoline. 허공을 긋는 내 모습에 내 눈은 아니다.